2020 화승그룹배 전국 볼링대회 8월 남자 개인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앞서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경기 함께 하셨는데요. 이번에도 만만치 않은 경기 두 명의 선수가 대기 중입니다. 먼저 준결승 2위로 올라온 김선태 선수, 하얀색 유니폼, 이에 맞서는 전 라운드에서 승리를 거두고 올라온 김태홍 선수입니다. 자, 이 두 선수 모두 굉장히 좀 체격 조건이 좋아요. 아주 호쾌한 스트라이크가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김선태 선수가 이제 준비를 하는데요. 180cm의 키, 그리고 7년의 구력, 15파운드의 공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큰 체격 조건에서 나오는 호쾌한 스트라이크 1프레임 시작하죠.
네.
아, 훅이 굉장히 크게 들어갑니다.
네. 지금 빠르게 one three 쪽으로 빨려 들어갔지만 미리 꺾이면서 지금 왼쪽으로 많이 치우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예. 먼저 9개의 핀을 넘어뜨렸고요. 자, 3번 핀 스페어 처리를 위해서 두 번째 투구 준비합니다. 김선태
그렇죠.
성공했습니다. 자, 본인의 1프레임 첫 번째 투구는 9개의 핀을 넘어뜨리고 스페어 처리로 마무리하는 김선태 선수. 자, 이에 맞서는 김태홍 선수입니다. 181cm의 키, 10년의 구력, 15파운드의 공. 큰데요?
7번 핀이죠.
7번 핀. 역시 9개의 핀을 넘어뜨리고 하나의 스페어를 남겼습니다.
네, 앞선 경기에서 5 bagger를 기록하고요. 마지막 9, 10 프레임에 더블을 기록하면서 230대라는 높은 점수를 기록을 했습니다.
예.
준결에서 김선태 선수와 김태홍 선수의 점수를 보면 13핀밖에 차이가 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2, 3위전 경기도 아주 기대가 되는 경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7번 핀 안정적으로 성공시키는 김태홍. 자, 첫 번째 프레임에서는 양 선수 모두 9개의 핀을 넘기고 1개의 핀을 스페어 처리.
네.
자, 똑같이 시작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프레임을 준비하는 김태홍 선수인데요. 굉장히 체격 조건도 좀 비슷하고요. 키도 비슷하고 구력도 좀 비슷하고.
네. 나이도 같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나이도 동갑이에요.
네.
예. 오, 바깥쪽으로.
오!
어우, 예, 이번에 좀 위험했어요.
그렇죠. 너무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면서 지금 저희가 이쪽에서 볼 때는 뭔가 거터까지 나가는 게 아닌가 하는 불안감을 느낄 정도였습니다.
예. 거의 뭐 선 반개차 정도 차이로 안으로 들어갔는데, 야, 정말 큰일 났습니다.
네.
근데 스플릿이 크게 나가지고
네, 우측에 일단 두 핀만.
볼까요? 핀만 성공하는.
그렇죠.
자, 김태홍 선수 이전과는 좀 다릅니다. 자, 전 라운드에서는 두 번째 프레임부터 엄청난 스트라이크 행진을 보였었는데,
그렇죠.
자, 김선태 선수가 첫 번째 투구에서는 스페어 처리 하나. 자, 두 번째 프레임. 자, 꺾여 들어가죠. 1, 3번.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전 라운드에 선수 두 명 모두가 왼손 bowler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지금 1, 3번이 상대적으로 좀 깨끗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선태 선수가 라인을 잡는데 어떻게 보면 어려움이 좀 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라인 변화도 빠르게 일어나는 속도가 늦을 거예요.
자, 김선태 선수 3프레임 준비합니다. 자, 더블에 도전한 김선태인데요. 자, 가죠. 오.
꺾였죠. 깊숙이 지금 헤드핀 정중앙으로 진입이 되면서 우측에 두 핀이 남은 상황입니다.
예.
김선태 선수 같은 경우는 착지 이후에 모든 착지를 완료하고 난 이후에 백스윙이 그때서야 내려와요. 그렇기 때문에 볼에 많은 힘을 실을 수가 있고요.
예.
파괴력이 정말 대단한 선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예, 두 개의 핀. 예, 스페어 처리했습니다.
다행이고요. 네.
연속 스트라이크는 나오지 않지만 굉장히 안정적으로 경기를 이끌고 있는 김선태. 김태홍 선수는 사실 김선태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안정적으로 핀은 놓치지 않았단 말이죠.
네.
김태홍 선수 앞서 압도적으로 막 5개의 스트라이크 넣을 때와 사뭇 다르기 때문에 자, 본인의 일단은 잡아야 돼요. 오, 이번에도 바깥쪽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아, 넘어가지 않네요.
넘어가야죠.
자, 오늘 스페어 처리 참 녹록지 않은 스플릿이 참 많이 나네요. 두 번이나 지금 비슷한.
그렇죠. 두 번 다 두껍게 공략되는 지금 스페어가 나왔습니다.
예.
이전 투구는 분명히 좀 실투였고요. 지금은 정상적으로 투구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두껍기 때문에 라인 조정을 좀 빠르게 해줘야 돼요.
예. 자, 이번에도 한 개의 핀만 일단 넘겼습니다.
핀만 잡죠.
김태홍 선수라면 굉장히 좀 불만족스러운 점수인데 김선태 선수 보겠습니다. 4프레임. 자, 1, 3번 가죠. 스트라이크.
네. 힘을 끝까지 볼에 전달을 시켜서 스윙을 했습니다. 그 전달되는 힘이 볼에서 느껴질 정도예요. 꺾일 적당한 지점에서 더 이상 꺾이지 않고 지금 밀려 들어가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예, 예.
그만큼 오른쪽 레인은 뭔가 변화가 지금 빠르게 일어나지 않고 있다. 자신이 원하는 그 라인대로 지금 투구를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자, 오프레임. 김선태 더블에 도전.
오!
이번에 스플릿이 났어요. 이렇게 양쪽으로 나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네, 헤드핀 정중앙으로 지금 볼이 진입이 됐기 때문에 양쪽에 스플릿이 날 수 있는데 정중앙으로 진입이 된다고 해서 무조건 빅 스플릿이 나는 건 아니에요. 김선태 선수나 김태홍 선수 또 특히나 남자 선수들처럼 회전이 많은 그런 선수들이 헤드핀 정중앙으로 뚫려 들어갔을 적에는 양쪽 핀을 건드려주지 못하고 저런 빅 스플릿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자, 두 개만 일단 만족을 했습니다. 자, 두 선수의 평소 에버리지에 많이 못 미치는 지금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 김태홍 선수 같은 경우는 세 번의 실수가 있었기 때문에 뭔가 위축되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예.
잊어버리고 지금 다시 자신 있는 샷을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이렇게 되면 계속 두꺼워집니다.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그 사이에.
그렇죠. 뭔가 투구를 했을 적에 이전과는 다르게 원투 쪽으로 진입이 되지 않으니까 혼란이 분명히 왔을 거예요. 그랬을 때 한두 쪽 이동을 했는데 더 깊이 깊이 들어가기 때문에 김태홍 선수 머릿속은 정말 복잡할 수 있는데요.
예, 예. 예. 자, 가운데로 들어가, 저마저도 스페어 처리를 완벽하게 하지 못했습니다.
빠르게, 네. 빠르게 결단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볼을 교체하든지 과감한 라인 변화를 주든지 미련을 지금 더 이상 둬서 경기를 진행시키다가는 더 많은 점수를 잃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부터 스트라이크 앞서 보여준 4개, 5개의 스트라이크. 자, 그러면 그런 모습이 또 지금부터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뭔가 좀 새롭게 바뀌어야 돼요. 그렇죠.
어우.
자, 이제는 희망의 불씨가 꺼져갈 때쯤 다시 희망의 불씨를 피워오릅니다.
그렇죠.
네.
낮은 자세에서 멀리 볼을 던져봤고요. 멀리 던지면 던질수록 어떻게 보면 라인 변화가 크지 않기 때문에 편안한 라인을 잡을 수 있는 김태홍 선수입니다.
예. 자, 김선태 선수가 앞서 핀미스가 있었단 말이죠.
네.
자, 김선태. 자, 1, 3번으로 조심히 굴려가지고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어우. 네, 김선태 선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이 옆에서 지켜보더라도 착지 이후에 스윙하는 모습, 아대를 착용하고 있지만 볼을 아주 중약지로 잘 굴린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
중약지로 잘 걸어 올리고 잘 굴리기 때문에 지금 많은 회전이 일어나면서 1-3 쪽으로 충분히 진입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오른손을 끼느냐, 얼마만큼 끼느냐, 중약지를 얼마만큼 돌리느냐, 이게 정말 아주 작은 차이지만 큰 차이가 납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김선태.
자, 1, 3번.
바깥쪽으로 빠졌죠.
오!
네.
그래도 9개 핀이 넘어졌습니다.
네, 중약지가 이번에는 지금 살짝 덜 걸렸어요. 살짝 미리 빠지면서 스윙하는 순간 우측으로 좀 빠져나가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지금 아니나 다를까 백엔드 부분에서 약간 반응이 약했습니다.
예, 예. 자, 벌써 7프레임까지 왔는데요. 자, 7프레임 스페어 처리. 자, 스트라이크 하나와 스페어 처리. 자, 김태홍은 같이 가서는 안 되겠죠.
네.
자, 김선태는 어쨌든 김태홍의 계속된 범실 때문에 점수차가 좀 많이 벌어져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스트라이크 몇 개면 또 따라갈 수 있는 점수차기도 해요. 자, 1, 2번을 향해 오, 어허.
오!
정말 본인이 안 풀린다는 표정입니다.
그렇죠. 김태홍 선수, 지금 계속해서 어려운 핀을 너무 많이 남기고 있습니다. 지금 헤드핀이 남아있지만 스플릿 모양이기 때문에 잡기 분명히 까다로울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예, 예.
1-3 쪽으로 넘기면서 그렇죠.
오! 자, 어려운 스페어 진짜 엄청난 스페어를 처리했습니다.
다행이에요. 그렇습니다. 지금 정석대로 스페어 처리가 됐습니다. 1-3 쪽으로 진입이 되면서 1번 핀이 7번 핀을 치죠.
네, 와. 오히려 스트라이크 놓는 것보다 더 힘든 스페어 처리가 됐어요.
네.
자, 승기를 완전히 빼앗긴 건 아닙니다. 자, 김태홍 8프레임, 9프레임, 10프레임 3프레임 남겨놓고 있는데요.
네.
8프레임 첫 번째 투구. 아, 오늘 정말 잠깐만요. 마지막 기계 건드렸나요? 심판의 판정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네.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보겠습니다.
1-2 쪽으로 네, 진입이 됐습니다.
자, 7번이 지금 안 넘어지고 있었단 말이죠. 오, 예, 예.
네, 맞습니다.
메시지 핀이 넘겼네요.
넘어간 거네요. 네.
네네.
8핀으로 인정이 되고요. 우측에 2핀을 스페어 처리하면 됩니다.
그래요. 아, 한결 수월하죠.
맞습니다. 왜냐면 지금 김태홍 선수는 스플릿이 <laughs> 진절머리가 날 것 같아요.
<laughs> 자, 스페어 처리 성공했습니다.
<laughs> 네. 어렵게 경기를 끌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심각하게 많은 핀차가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해줘야 돼요.
예. 그래요. 앞서 그 넘어진 것과 그렇지 않은 게 나중에는 정말 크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네.
끝까지 집중을 해야겠죠. 자, 김선태 8프레임 첫 번째 투구.
자, 1, 3번을 향해 가죠. 스트라이크입니다.
김선태 선수 같은 경우는 우측 레인에서 정말 정확하게 지금 1-3로 계속해서 스트라이크를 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왼쪽 레인에서 약간의 어려움을 계속 겪고 있지만 마지막 지금 9프레임을 왼쪽 레인에서 어떻게 정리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경기의 승패가 갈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래요. 생각보다 빨리 뭐 결판이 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김선태 선수가 이제 9프레임을 어떻게 하느냐. 아, 핀 하나.
왼쪽 레인이 우측 레인보다 많이 어떻게 보면 반응 속도가 빠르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김선태 선수가 더 어떻게 보면 바깥쪽으로 뽑아내면서 얇게 공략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김선태 한 개의 스페어 처리
2번 핀이죠.
들어갑니다. 쉽게 처리를 했습니다.
그렇죠.
자, 9프레임까지 뭐 안정적으로, 비교적 안정적으로 예, 김선태 선수가 경기를 잘 마무리해 가고 있습니다. 자, 김태홍 선수 끝까지 좀 너무 의기소침하고 있어가지고요. 너무 스플릿도 많이 나고.
그렇습니다. 최근에 남녀 개인전 1위, 또 남자 2인조전 2위를 차지한 어마무시한 지금 <laughs> 경력을 쌓고 있는 선수거든요.
그렇죠.
잘 쳤는데요.
7번. 예. 정말 오늘만큼은 <laughs> 정말 안 따라주네요, 운이.
그렇죠.
네.
이전 경기 3, 4위 결정전 같은 경우에서는 9, 10 프레임에 더블을 기록하면서 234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김태홍 선수의 활약이 기대가 됐거든요.
예, 예. 오! 자, 이 정말 본인이 아무리 생각해도 뭔가 고개가 갸우뚱대고 정말 스치듯이 지나가서 똑바로 서 있는 핀 야속합니다.
네.
자, 10프레임 첫 번째 투구 9개 김선태 선수.
네, 우측 레인에서 완벽하게 스트라이크를 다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정확하게 1-3 공략됐지만 7번 핀이 지금 남았고요.
네. 예.
김선태 선수 같은 경우는 다음 라운드를 지금 준비를 하면서 끝까지 라인을 한 번 더 잡아줘야 됩니다.
예. 7번 핀을 잡기 위해 들어갔고 스페어 처리했고, 자, 보너스 2까지. 자, 뭐 경기는 보신 것처럼 벌써 굉장히 빠른 속도로 결정이 났고요.
네.
워낙 그 김태홍 선수가 난조를 보여서 말이죠. 자, 김선태 마지막 투구
안쪽이에요.
자, 7개 마지막으로 기록하면서
네, 172점으로 경기, 아, 182점이네요. 네.
예, 182점으로 경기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자, 경기 보셨듯이 좀 압도적으로 경기가 진행됐는데요. 한 선수의 또 난조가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네.
자, 김선태 선수와 김태홍 선수의 대결. 김선태 선수가 김태홍 선수를 182대 127로 누르고 다음 라운드 최종 결승전에 진출합니다.